여러분 안녕하세요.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백 원핸드인데 원핸드 드라이브 드라이브 no bound로 치는 드라이브 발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드라이브 발리, 발리라는 거는 no bound 치는 걸 발리라고 그러잖아요. 그죠? 백핸드 원핸드 드라이브 발리, 약간 크로스 방향으로 치는 거를 오늘 얘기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드라이브 발리를 치는 이유는, 자, 약간 요게 이제 공격적인 포인트인데, 내가 딱 뒤에서 친 스트로크가 잘 들어갔을 때 상대방이 밀렸단 말이죠. 그럼 공이 힘없이 조금 짧게 들어오는 공을 기다렸다가 어프로치를 하는 게 아니라, 이제 드라이브 발리는 어프로치 개념이에요. 들어가면서 대시하면서 치는 거기 때문에. 근데 기다렸다 바운드 돼서 상대가 어느 정도 준비를 할 때까지 기다렸다 치는 게 아니라, 상대가 준비하기 전에 약간의 위험 부담을 갖고 오히려 빠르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. 바운드 시켜서 잡아놓고 치면은 조금 더 성공 확률이 좋을 수 있지만, 그만큼 상대가 또 준비를 빨리 한단 말이죠. 그래서 바운드보단 no bound로 이렇게 스윙을 해서 치는 게 약간 더 어려울 수 있어요. 여러분 해보시면 알겠지만, 그렇지만 그 위험 부담을 갖고 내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공격 템포를 가져가겠다, 이런 뜻입니다. 물론 뭐 프로 선수들, 뭐 top 프로들은 자신 있어서 오히려 쉽다고 생각하고 치는 프로도 있겠지만, 바운드에서 딱 잡아치는 것보다는 no bound는 이 그래도 힘이 없어도 공 자체에 떨어지기 전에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걸 힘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위험 부담은 좀 있어. 근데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하는 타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를 드라이브 발리는 자꾸 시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기다렸다가 상대 준비 다 한 다음에 세워라 내워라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면서 쳐버려. 안 들어가도 괜찮으니까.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조금씩 성공 확률도 높아지고 좋아지니까 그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뒤에서 스트로크 쳤단 말이죠. 잘 들어갔어. 그러면은 할 수가 없을 때 그냥 치는 거예요. 기다리지 말고 그냥 치는 거예요.
자, 스탠스의 기본은 오른발입니다. 오른발 들어가면서 약간 점프해야 돼요. 어프로치. 제가 좀 기본적인 말씀 안 드렸네요. 자, 어프로치 치는 모양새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약간 들어가면서 다리에, 그 대신에 앞발, 오른발, 오른손잡이분은 오른발이겠죠. 오른발 중심에 체중을 약간 이용하면서 어프로치 치는 모양으로 좀 떴다가 체중을 이용한다. 그리고 약간 높은 볼을 잡으시고, 크로스이기 때문에 타점을 앞에다 타점을 놓고, 내가 어느 정도 조금 힘을 써야 돼요. 힘으로 잡아 눌러야 되기 때문에. 그렇지 않으면 좀 날릴 수가 있어서 더 따라 들어가는 체중을 이용한다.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크로스이기 때문에 타점 꼭 앞에다 놓으시고, 자, 앞모습도 한번 보실게요. 아, 이야. 자, 앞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유의할 점이, 조금 내가 앞으로 많이 다가왔기 때문에 코스를 조금, 길이를 좀 조금 짧게 봐야 돼. 너무 뒤에서 스트로크 치듯이 치면 아웃돼 버리니까 그 거리의 차이를 조금 염두를 해두고, 그 다음에 어깨를 좀 많이 치시고, 그래서 앞에다 놓고 위에서 약간 눌러준다. 뭐 그냥 들어 올려버리면 나가겠죠? 그러니까 궤도가 약간 이렇게 눌러주는 궤도.
여기서 점프하면서 약간 눌러주는 궤도. 점프하면서 눌러주는 궤도. 일단은 근력의 힘을 좀 많이 키우셔야 돼요. 근력을 키우는 방법은 뭐냐? 이렇게 미친듯이 스윙 연습하는 거. 물론 이제 뭐 팔굽혀펴기나 이런 근육 운동 따로 하시는 게 좋고, 계속 휘두르는 거야. 그냥 계속. 그러다 보면 휘두르는 자꾸 근력이 부드러워지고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거를 좀 연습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백핸드 드라이브 발리, 스윙 발리라고도 하죠. 드라이브 발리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연습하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사랑입니다. <laughs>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